이제 복학을 하니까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이제 대학교의 꽃이라고 했었는데 이 학년, 삼 학년 때 많이 즐기지 못했어요. 그래서 사실 학교에 대한 추억들이 많이 없어서 올해 이제 사 학년이 되고 이제 졸업을 앞둔 시기인데 임용 준비를 하다가 아, 이대로 졸업을 하면 진짜 아무것도 안 남겠구나 싶어서 그냥 저한테 그냥 커다란 선물을 하나 해주고 싶었어요.
이번 동계 해외 봉사를 지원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하였고, 어, 이번 대학 생활과 뭐 겨울방학을 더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제가 유일하게 해외 활동을 한 번도 안 해봤더라고요. 그게 좀 아쉬워서 마침 또 이제 어떤 걸 해볼까 하다가 해외 활동 봉사 이제 올라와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자 이제 신청을 했었던 거였습니다.
음, 솔직히 부담감이 아예 없다면은 거짓말인 것 같고, 아무래도 단국대학교를 대표하는 봉사단으로 가는 거니까 어, 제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나 아니면은 뱉는 말 한마디가 단국대학교를 대표한다는 생각으로 임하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마음가짐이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. 여행 가는 거는 이제 내일 뭐 하고 놀지, 내일, 뭐, 내일 모레 뭐 먹지? 막 이런 생각들을 가득했는데 교육 봉사를 하러 봉사활동을 가는 입장이니까 저희는.
그리고 또 이제 막상 또 여행 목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봉사 목적으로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진짜 가까운 모습을 아무래도 몸소 체험을 했던 거잖아요. 일주일 동안. 우리가 어떤 목적으로 봉사를 갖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되는지 좀 그런 마인드가 좀 달랐던 것 같아요.
저는 개인으로 갔다면 사실 첫 해외기도 해서 두려움도 많이 느꼈겠지만 학교의 소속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정말 이게 뿌듯했고, 친구랑 공항에서 내리면서 저희가 이 지금 입고 있는 옷을 입고 공항에 갔는데 이 디케이유가 정말 자랑스러워질 정도로 뿌듯했고 소속감을 굉장히 많이 느꼈습니다.
저희가 크게 준비한 게 교육봉사랑 문화공연 준비가 있었어요. 교육봉사는 저희가 제가 체육팀이어가지고 어, 활동이 이제 한국 민속놀이라든지 뭐 축구라든지 이런 기타 등등을 이제 네 가지, 여덟 가지 프로그램 준비를 했었고, 문화 공연 같은 경우는 이제 치어리딩이라든지 아니면 태권도, 태권무 이렇게 준비를 했었었는데 어떻게 하면 저 아이들한테 잘 보여줄 수 있을까 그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.
일단은 처음에 어떤 주제나 어떤 목적 없이 아무거나 디자인하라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정말 일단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보자 라는 생각에 일단은 주제를 잡았고요. 제가 잡은 주제는 일단 뭐 제가 그려야 하는 장, 장소가 초등학교였고, 그리고 저희가 가는 게 단국대학교고, 이제 도착하게 되는 곳이 캄보디아니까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주축으로 좀 자유롭게 그림을 그렸어요. 그래가지고 단국대학교 캐릭터와 이제 캄보디아 하면 떠오르는 좀 앙코르와트, 그리고 초등학교 하면 무엇이 떠오를까 했는데 좀 뛰는 모습, 아무래도 대학생은 뛰는 것보단 조금 정적인데 초등학생을 생각하면은 좀 활발하게 쾌활하게 뛰는 모습이 생각이 나서 이제 그 단국대학교를 주축으로 곰돌이가 이제 뛰고 있고 앙코르와트를 향해서 이제 뛰고 있는 모습을 좀 형형색색을 활용해서 그렸습니다.
한국의 전통 이제 음, 탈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, 탈춤을 할 때 이제 사용되는 탈 모양의 하이탈 모양의 이제 마그넷을 만드는 거나 아니면은 한국에만 있는 꽃에 관해서 이제 알아본 다음에 책갈피를 만들거나 어, 그런 식으로 조금 만들고 나서도 한번 일회성으로 버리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계속 갖고 이제 추억으로 남길 수 있는 미술 작품을 만들고자 해서.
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다 보니까 저희가 발달 심리학이라는 그 교과목에서 아이들의 발달 과정을 배웠는데요. 그 일곱 살 아이들이 어떤 그 특성을 갖고 있는지, 어떤 프로그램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도움을 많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아무래도 봉사단 자체가 엄청 다수의 인원과 함께하는 단체 활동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협동심도 조금 생긴 것 같아서 어, 저는 종합적으로 봤을 때 많이 성장했다라고 느낀 것 같습니다.
아이들 다루는 능력도 원래는 저거 조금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, 내가 아직도 많이 부족하구나, 아직 내가 배워야 될 게 훨씬 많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서 수업을 하면서도 계속 교감하려고 노력을 했었고, 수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제 저희가 준비 기간이 조금 비교적 짧았어요. 중간고사 이후부터 준비를 한 달 동안 해가지고 바로 종강을 하고 나서 해외봉사를 다녀왔는데 준비도 많이 미흡했었고 이제 수업을 하면서 하나둘씩 느끼는 거예요. 그 부족했던 점들을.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많이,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그 부족한 점들을 통해서.
확실히 저도 이제 중학생 때부터 봉사활동을 거의 몇백 시간 할 정도로 많은 경험을 해봤는데, 단순히 봉사활동이라고 해서 국내랑 해외라는 그 위치 차이만으로도 많은 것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
어, 그리고 저는 항상 봉사는 이제 주기만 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되려 이렇게 많은 것을 받아온 봉사는 처음이었습니다. 그래서 구박 십 일이 저에게는 꿈 같은 시간이었고,
같이 갔던 오아시스 팀이랑 그리고 이번 베트남 해외봉사 같이 갔던 봉사단 친구들한테 너무 감사했다고 말을 전하고 싶고, 사실 이렇게 국제 관련돼서 교류 프로그램을 직접 기-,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흔치 않은 귀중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 만들어주신 학생팀한테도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.
제가 좀 무뚝뚝했는데 아, 실제로 성격이 무뚝뚝하고 거기 가서는 아무래도 힘드니까 다들 엄청 쾌활하신데 저만 아 힘들어, 아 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너무 대우했던 것 같아서 이제 와서 돌이켜보니까 좀 미안하더라고요. 사실 제 성격은 그러진 않은데 그, 좀 그때는 아무래도 힘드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미안하, 미안했다는 말을 먼저 하고 싶고, 그래도 나름 디자인과라고 벽화 너 때문에 벽화 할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되게 좋게 말해줬는데 그런 거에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이제 좋은 언니 오빠들 그리고 친구로 남았으면 좋겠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.
나쁜 길로만 빠지지 말고 좀 옳은 길로만 갔으면 좋겠고, 저희한테 받았던 이제 봉사 그런 거 잊지 말고 그냥 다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다른 자기보다 어려운 친구들이 있으면 먼저 선뜻 다가가서 도와주는 그런 친구들로 자랐으면 좋겠어요.